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옛날 버전의 파워포인트인 PPT 파일을 피피티엑스로 일괄 변환하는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는요, 이천삼 이전 버전 같은 경우는 피피티엑스가 아니라 확장자명을 피피티로 해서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해왔고요. 그 뒤로 만들어진 자료들 같은 경우는 피피티엑스라는 확장자명을 가지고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을 할 때는 이 두 버전이 사실은 크게 차이를 느끼지 못하실 거예요. 어차피 요즘 버전에서 과거 버전의 PPT 파일을 열어도 잘 열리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는데요. 실제 이 파일을 PPT 버전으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파일에 복사본 저장으로 가서 제가 샘플을 모아놓은 이 폴더에 와서 피피티라는 요 과거의 프레젠테이션 형태로 확장자명을 바꾼 다음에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장하기 전에 이와 같이 이전 버전에서 사용된 도형 및 텍스트를 편집할 수 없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룹화가 되지 않는다라는 내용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레이아웃하고 안내선이 손실된다라는 거. 그래서 일부 데이터들이 좀 틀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과거 버전으로 되어 있는 파일들을 한번 피피티엑스 버전으로 쭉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할 때 그 파일을 열어서 다시 저장하기로 해서 피피티엑스로 저장을 하면은 끝이기는 한데, 이 옛날에 만들었던 파일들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을 때는 이 작업이 번거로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폴더에 옛날 버전의 파워포인트 파일이 모두 모여 있을 때 그 폴더에 있는 PPT 파일을 모두 열어서 피피티엑스로 저장을 하는 이런 매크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파일을 다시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파일 이름은 ppt to pptx라고 하고 파일을 매크로 사용 프레젠테이션으로 바꿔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크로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파일에 옵션으로 와서 리본 사용자 지정에 개발 도구에 체크를 해 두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메뉴에서 개발 도구라는 메뉴가 생겼고요. 개발 도구 메뉴에서 매크로 보안으로 오신 다음에 매크로 설정을 모든 매크로 포함으로 설정을 해 두거나 또는 신뢰할 수 있는 위치에 내가 지금 파일을 다루고 있는 경로를 새 위치 추가를 해서 내가 매크로 파일 저장할 폴더를 저장을 해 줘야지, 그래야지 매크로 사용이 편안하게 가능합니다. 자, 이제 매크로 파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개발 도구에 Visual Basic으로 들어가서 마우스 우클릭, 삽입에 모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서브 함수 선언을 해주고요. ppt to pptx라는 이름으로 서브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만들었던 공통 파일에서 폴더 내 파일 리스트 가져오는 거 요거 그대로 가져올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File name 말고 이제 결과를 저장할 폴더 이름 하나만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result folder name as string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수시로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PPT 개체를 선언을 해줄게요. PPT as presentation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요. 결과를 저장할 result folder name부터 정하도록 할게요. rfname은 현재 실행 중인 active presentation의 path, 현재 실행 중인 PPT 파일이 있는 폴더를 가져올 거고, 그 폴더에다가 and로 연결을 한 다음에 역슬래시 result 역슬래시까지 이렇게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만들 결과를 저장할 폴더 이름이고요. 이 결과를 저장할 폴더는 디렉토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mkdir 그리고 rfname 이렇게 하면은 이 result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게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미 result 폴더가 있을 경우에는 여기서 에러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에러를 skip하는 부분을 잠깐 만들어 줄게요. On error resume next, 그리고 요 다음에 다시 on error go to 자 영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서 폴더 만드는 부분 요거까지 추가를 해주면 되겠고요. 요 파일 이름을 불러오는 거에서 우리는 PPT 파일만 불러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 피피티라고만 이렇게 해주면은 피피티가 포함되어 있는 파일 이름을 불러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pptx, 피피티엠과 같은 파일도 가져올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if문을 한번 더 걸어줄게요. if write 괄호에서 file name 에서의 세 글자만 가지고 올게요. 세 글자만 가져온 값이 피피티일 경우에만 요 안에 있는 동작을 해라. 이렇게 하면 PPT 파일에 대해서만 어떤 동작을 할 거예요. 피피티엑스나 피피티엠에서는 끝에 세 글자만 가져오면 PTX, PTM 이런 식으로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작업을 하지 않을 거고요. 자, 그러면 PPT 파일을 가지고 온 다음에 set ppt equal powerpoint presentations open 으로 해서 여기에 파일 이름을 쓰면 되니까 여기는 folder name에다가 and 그다음에 역슬래시 하나 연결해주고 and file name 이렇게 주면 해당하는 파워포인트 파일을 열 거고요. ppt 점 save as 그래서 이름만 바꿔서 저장을 해주면 되는데, 이때 저장할 곳은 result folder name에다가 and로 연결해서 file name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file name을 그대로 쓰게 되면요, file name 점 피피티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file name에서 오른쪽에서부터 네 글자는 제외를 시켜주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left 괄호에서 이 file name으로 가져오는데 파일의 길이는 length file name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해버리면은요, 점 피피티까지 해서 네 자를 없애버리기 때문에 그럼 요와 같이 저장을 하고 나면 피피티를 닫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확장자명까지 빠졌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아예 확장자명을 다시 넣는 것으로 할게요. 여기에다가 and, and로 연결한 다음에 따옴표 점 pptx 따옴표 닫고, 이렇게 하면 파일 이름 자체가 피피티엑스로 저장이 되면서 버전도 바꿔서 save as에서 알아서 바꿔줄 거예요. 아, 여기 점까지 들어가는 거 좀 번거로우니까 점 없애고 여기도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을 하면 될 것 같네요. 마이너스 삼 저장을 하고 이 파워포인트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요 result 폴더, 요 result 폴더를 아예 삭제를 하고요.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어느 폴더에 있는 PPT 파일로 작업할 것인지 묻고요. 그래서 옛날 버전 피피티가 모여있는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확인. 파일을 지금 열었다가 저장하고 닫고 열었다가 저장하고 닫고 하는 작업을 반복합니다. 작업 완료되었고요. 자, 이제 result 폴더 들어가서 볼게요. Result 폴더 생겼고요. Result 폴더 안에 들어가서 보면 이와 같이 피피티엑스로 변환된 파일들이 저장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한번 열어서 보면 이 파일 자체가 이 변환된 엑셀 파일로 되어서 PPTX 파일로 저장이 된 것을, 제대로 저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구버전의 PPT 파일을 하나의 폴더에 넣어 놨을 때 한꺼번에 피피티엑스로 변환을 해서 저장하는 일괄 저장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이전에 만들었던 공통 코드를 이용을 했고 그냥 저장만, save as만 다시 하면서 확장자명만 바꿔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다른 매크로 작업들에 비해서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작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와 같은 작업이 굉장히 오래된 데이터들을 많이 보관하고 있는 회사나 어떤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꼭 필요할 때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라면은 이와 같은 작업으로 해주면은 그래도 한 번에 좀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